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서 거소투표나 선상투표를 하기 위해서는 이월 구일부터 십삼일까지 거소투표 신고나 선상투표 신고를 해야 합니다. 거소투표 신고서나 선상투표 신고서는 구시군청이나 읍면사무소, 동주민센터에 우편 발송하거나 직접 제출하면 됩니다. 삼월 구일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이래 일부 지역에서는 국회의원 재보궐선거가 동시에 실시됩니다. 이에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에 출마하려는 공무원 등은 이월 칠일까지 그 직을 사직해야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알아봅니다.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에 무소속으로 출마하려는 사람은 입후보할 선거구 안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선거권자로부터 추천을 받아야 합니다. 추천장은 이월 팔일부터 십사일까지 관할 선거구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검인에 교부하는 추천장을 사용해야 합니다. 공직선거법 등의 개정으로 피선거권 연령이 만 십팔 세로 정당 가입 연령이 만 십육 세로 각각 하향됨에 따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이에 대한 정치관계법 운용 기준을 마련하고 발생 가능한 주요 사례의 가능 여부 등을 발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선거방송 뉴스입니다.
우리나라는 신체장애로 거동할 수 없는 선거인이나 선박에 승선 중인 선원 등의 참정권 보장을 위해 거소투표와 선상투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서 거소투표나 선상투표를 하기 위해서는 이월 구일부터 십삼일까지 사전 신고를 해야 하는데요. 관련 내용 자세히 알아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서 거소투표나 선상투표를 하기 위해서는 이월 구일부터 십삼일까지 거소투표 신고나 선상투표 신고를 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를 포함하여 신체에 중대한 장애가 있어 거동할 수 없는 선거인 등이 이월 구일부터 십삼일까지 거소투표 신고를 하면 병원이나 자택 등 자신이 머무르는 곳에서 우편으로 투표할 수 있습니다. 사전투표 기간이나 선거일에 선박에 승선 예정이거나 승선 중인 선원도 이월 구일부터 십삼일까지 선상투표 신고를 하면 선박에 설치된 팩시밀리로 투표할 수 있는데요. 거소투표 신고는 신체에 중대한 장애가 있어 거동할 수 없는 사람, 병원, 요양소, 수용소, 교도소 또는 구치소에 기거하는 사람, 사전투표와 투표소에 가서 투표할 수 없을 정도로 멀리 떨어진 영내 또는 함정에 근무하는 군인이나 경찰 공무원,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규칙으로 정하는 외딴섬에 거주하는 사람이 할 수 있는데요. 거소투표 신고를 하려는 사람은 거소투표 신고서를 작성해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구시군청이나 읍면사무소, 동주민센터로 우편 발송하거나 직접 제출하면 됩니다.
거소투표 신고서는 전국 구시군청, 읍면사무소, 동주민센터에 비치돼 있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 자료실에서 내려받을 수 있습니다. 거소투표 신고서는 이월 십삼일 오후 여섯 시까지 도착해야 합니다. 또한 대한민국 국민이 선장을 맡고 있는 대한민국 국적의 원양어업 및 외항여객, 화물운송사업 선박에 승선하고 있거나 외국 국적 선박에 승선할 예정이거나 승선하고 있는 선원 중 사전투표소 및 투표소에서 투표할 수 없는 선원은 선상투표 신고를 하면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서 투표할 수 있습니다. 승선 중인 선원은 선박에 설치된 팩시밀리를 이용하고 승선 예정인 선원은 우편 발송 또는 직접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구시군의 장에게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선상투표 신고서는 소속 선박회사 및 관할 구시군청, 읍면사무소 및 동주민센터에 비치돼 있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상투표 홈페이지 각종 서식에도 게시되어 있습니다. 선상투표 신고를 했지만 선상투표가 시작되는 삼월 일일 전에 국내에 도착해 선상투표를 못하게 된 선원은 관할 구시군 선거관리위원회에 그 사실을 신고하면 선거일에 자신의 주소지를 관할하는 투표소에서 투표할 수 있습니다. 한편 사전투표를 할 수 있는 군인과 경찰 공무원 중 영내 또는 부대 등에 기거해 정당이나 후보자의 선거 공보를 받아볼 수 없는 사람은 이월 구일부터 십삼일까지 인터넷, 모바일, 주민등록지 관할 구시군 선거관리위원회에 서면으로 선거 공보 발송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거소투표 신고기간 전후로 허위 거소투표 신고와 대리투표 행위 등을 근절하기 위해 예방 단속 활동을 합니다. 또 접수된 거소투표 신고서를 조사해 허위나 대리신고 등의 위반 혐의가 발견되면 현지 확인 조사 후 엄중하게 조치할 방침입니다.
삼월 구일 실시하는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일에는 일부 지역에서 일월 삼십일일까지 실시 사유가 확정된 국회의원 재보궐선거가 동시에 실시됩니다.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에 출마하려는 공무원 등은 선거일 전 삼십 일까지 사직해야 하는데요. 국회의원 재보궐선거 확정 현황과 관련 내용 전해드립니다.
삼월 구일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일에 동시에 실시하는 국회의원 재보궐선거가 모두 다섯 곳으로 확정됐습니다. 공직선거법에 따라 삼월 구일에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실시 사유가 확정된 지역을 대상으로 국회의원 재보궐선거가 실시되는데요. 최종 국회의원 재보궐선거 실시 사유가 확정된 지역을 살펴보면 서울특별시 종로구 선거구, 서울특별시 서초구 갑선거구, 대구광역시 중구 남구 선거구, 경기도 안성시 선거구, 충청북도 청주시 상당구 선거구입니다. 해당 재보궐선거가 실시되는 지역의 선거인은 오는 삼월 구일 실시하는 대통령 선거 시 대통령 선거 투표용지와 함께 국회의원 재보궐선거 투표용지도 함께 받아 투표하게 됩니다.
한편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에 출마하려는 공무원 등은 이월 칠일까지 그 직을 사직해야 합니다. 공직선거법에 따라 국가공무원법과 지방공무원법에 규정된 공무원, 정부 투자기관, 지방공사, 지방공단의 상근임원, 언론인 등 입후보가 제한되는 사람은 선거일 전 삼십 일인 이월 칠일까지 사직해야 삼월 구일 실시하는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에 출마할 수 있는데요. 사직 시점은 사직원이 소속기관에 접수된 때로 봅니다.
무소속인 사람이 삼월 구일 실시하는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의 후보자가 되기 위해서는 관할 선거구 안에 주민등록이 된 선거권자의 추천을 받아야 합니다.
이때 관할 선거구 선거관리위원회가 검인해 교부하는 추천장을 사용해야 하는데요. 이월 팔일부터 십사일까지 추천장을 교부한다는 소식입니다.
삼월 구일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와 동시에 실시하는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에서 무소속으로 출마하려는 사람은 입후보할 선거구 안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삼백 명 이상 오백 명 이하의 선거권자로부터 추천을 받아 후보자 등록 신청서에 첨부해야 합니다. 선거권자의 추천을 받으려는 사람은 이월 팔일부터 십사일 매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관할 선거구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검인에 교부하는 추천장을 사용해야 합니다. 추천은 본인이 직접 받지 않아도 되고 추천을 받기 위해 출마하려는 사람의 경력 등을 구두로 알릴 수 있습니다. 다만 검인되지 않은 추천장을 사용하거나 선거운동을 위해 추천 상한인 오백 명을 넘어 추천받거나 선거권자의 서명이나 인영을 위변조하는 등 허위의 추천을 받는 경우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선거권자는 두 명 이상의 후보자를 추천할 수 있고 추천할 때는 추천장에 성명, 생년월일, 주소 등을 기재한 후 서명하거나 도장을 찍어야 하며 손도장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최근 공직선거법 등이 개정되면서 피선거권 연령은 만 십팔 세로, 정당 가입 연령은 만 십육 세로 하향됐습니다.
이와 관련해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정치관계법 운용 기준을 마련해 발표했는데요. 자세한 내용 알아봅니다.
피선거권 연령은 만 십팔 세로, 정당 가입 연령은 만 십육 세로 각각 하향됨에 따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정치관계법 운용 기준을 마련해 발표하고 정당과 청소년, 교직원 등에게 안내합니다. 먼저 피선거권 연령 하향에 따른 운용 기준을 살펴보면 예비후보자 등록 당시 만 십팔 세가 아니어도 선거일 기준 만 십팔 세인 청소년은 예비후보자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삼월 구일 실시하는 국회의원 재보궐선거는 이천사 년 삼월 십일 이전 출생자, 유월 일일 실시하는 지방선거는 이천사 년 유월 이일 이전 출생자라면 예비후보자로 등록할 수 있는 겁니다.
공직선거법상 선거운동을 하는 때에 만 십팔 세 미만의 청소년은 선거운동을 할 수 없지만 선거일 기준 만 십팔 세로 피선거권이 인정돼 예비후보자로 등록한 청소년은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청소년은 선거일이 아닌 때에 개별적으로 말로 하는 선거운동을 할 수 있지만 교실 마이크나 학교 방송 등 확성장치를 이용하거나 학교 운동장 등에서 이루어지는 오 개 집회에서 다중을 대상으로 선거운동을 할 수 없습니다. 한편 예비후보자로 등록한 만 십팔 세 이상, 만 십구 세 미만 청소년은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받지 않고도 공직선거법의 공법상 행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당법에 따라 만 십팔 세 미만인 사람이 입당 신청을 하는 경우에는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청소년의 정당 활동과 관련해서는 정당에 입당하는 때에 만 십육 세 이상의 청소년은 정당의 당원이 될 수 있고 당직에 취임할 수 있으며 당비를 납부하거나 후원회에 후원금을 기부할 수 있습니다. 또 공직선거법에 위반되지 않는 방법으로 후원금 기부에 고지나 안내를 할 수 있으며 선거기간이 아닌 때에 정당의 계획과 경비하에 자당의 정책 등을 홍보하거나 당원 모집을 하는 등의 통상적인 정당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후원금 모금과 기부를 매개 또는 대행할 수 없고 통상적인 정당 활동을 넘어 선거운동을 하거나 소속 당원만을 대상으로 하는 당내 경선을 제외하고 당내 경선에서 경선운동을 할 수 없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정당, 청소년, 교직원 등에게 정치관계법 운용 기준을 적극 안내해 위법 행위를 예방하고 청소년을 대상으로 카드뉴스나 이북, 교육교재 등을 제작 배포해 청소년들이 피선거권 행사와 통상적인 정당 활동 등을 할 수 있게 할 방침입니다. 또 중앙선관위는 교육부 등과 긴밀한 협조를 통해 교육 현장에서 운용 기준이 잘 준수될 수 있도록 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최근 인터넷을 이용한 선거운동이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실시하는 양대 선거에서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인터넷을 이용한 선거운동이 더욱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인터넷 언론사를 대상으로 깨끗한 사이버 선거 문화 만들기를 위한 선거법 안내 자료를 배포했습니다. 관련 내용 전해드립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올해 실시하는 양대 선거와 관련해 인터넷 언론사를 대상으로 한 선거법 안내 자료를 발간 배포해 깨끗한 사이버 선거 문화 만들기에 적극 협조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온라인 선거운동이 상시 허용되면서 인터넷은 중요한 선거운동 수단이 되고 있는데요. 특히 올해 실시하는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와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 인터넷을 이용한 선거운동이 더욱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허위사실 공표나 비방 등의 위법 게시물도 계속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에 선거관리위원회는 건전한 사이버 문화 조성을 위해 위법 게시물 발견 시 인터넷 홈페이지 관계자 등에게 신속한 삭제를 요청하고 있으며 이용자의 자율적인 규제를 유도하는 사이버 선거문화 자정 캠페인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터넷 언론사와 관련한 공직선거법 주요 규정을 정리한 선거법 안내 자료를 배포해 인터넷 언론사의 적극적인 협조를 요청했는데요. 인터넷 언론사 대상 안내 자료에는 선거운동, 인터넷 광고, 선거에 관한 여론조사 공표 보도 등의 공직선거법 주요 규정과 공정보도 의무 준수, 위법 게시물 삭제 요청 이행, 통신자료 제출 요청에 대한 신속한 회신 요청, 사이버 선거문화 자정 캠페인 참여 요청 등 인터넷 언론사 협조 요청 사항 등이 실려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유권자와 함께 만드는 깨끗한 사이버 선거문화 조성을 위해 인터넷 언론사와 이용자의 적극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공직선거와 관련한 다양한 이야기들을 선거공학적으로 풀어드리는 선거공략 집입니다.
오늘은 재보궐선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봅니다.
재보궐선거는 재선거와 보궐선거를 합쳐서 부르는 말입니다. 재선거와 보궐선거는 지역구 국회의원이나 지방의원, 지방자치단체장의 빈자리가 생겼을 때 이를 보충하기 위해 실시하는 선거인데요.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선거일인 삼월 구일에는 국회의원 재보궐선거도 함께 실시됩니다. 재선거는 선거범죄로 당선이 무효로 된 때, 당선인이 임기 개시 전에 사퇴하거나 사망한 때, 선거의 전부 무효 판결 또는 결정이 있는 때 실시합니다. 보궐선거는 당선인이 임기 개시 후 사망하거나 사직한 때, 당선인이 범죄 등으로 피선거권이 없게 된 때 실시하는데요. 재보궐선거일은 공직선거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국회의원, 지방의회 의원 재보궐선거는 매년 사월 첫 번째 수요일 일 회 실시하고 지방자치단체장 재보궐선거는 사월과 시월 첫 번째 수요일 매년 이 회 실시합니다. 그런데 올해 국회의원 재보궐선거는 사월 첫 번째 수요일이 아닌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일에 왜 실시하는 걸까요? 선거구의 일부 또는 전부가 서로 겹치는 구역에서 이 이상의 다른 종류의 선거를 같은 선거일에 실시하는 것을 동시선거라고 하는데요. 임기 만료에 따른 대통령 선거가 실시되는 연도에는 일월 삼십일일까지 실시 사유가 확정된 재보궐선거를 대통령 선거 선거일에 동시에 실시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월 삼십일일까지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의 선거 실시 사유가 확정된 지역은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선거일에 국회의원 재보궐선거가 동시선거로 실시되는 거죠. 올해는 유월 일일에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도 실시되는데요. 이때도 동시선거가 실시될까요? 임기 만료에 따른 국회의원 선거 또는 지방의회 의원 및 지방자치단체의 장애 선거가 실시되는 연도에는 사월 첫 번째 수요일에 실시하는 보궐선거 등은 임기 만료에 따른 선거의 선거일에 동시 실시하는데요. 올해 이월 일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 선거 실시 사유가 확정된 국회의원 재보궐선거가 있다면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의 선거일인 유월 일일에 동시에 하게 됩니다. 만약 본인의 지역구에 국회의원 재보궐선거가 실시된다면 삼월 구일에는 대통령 선거에 한 표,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에 한 표, 모두 두 표 행사해야 한다는 점 기억하면 좋겠죠? 지금까지 선거 공략집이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 예비후보자 등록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대통령 선거 예비후보자 등록 신청을 마친 예비후보자는 선거사무소 설치 등 법에서 정한 방법으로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데요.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예비후보자와 관련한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통계 시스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이월 십사일부터 삼월 십오일까지 제팔 회 대한민국 선거사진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의 의미와 중요성을 되새기고 아름다운 선거의 가치를 확산시키기 위해 마련된 제팔 회 선거사진 공모전은 일반 부문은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언론 부문은 한국기자협회 언론사 현역 사진기자만 참여할 수 있는데요. 이월 십사일부터 삼월 십오일까지 공모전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하면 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와 관련해 정당, 후보자를 위한 선거사무 안내 책자와 선거비용 보전 안내서를 홈페이지에 게시했습니다. 정당, 후보자를 위한 선거사무 안내 책자에는 후보자 등록, 선거운동, 선거와 관련한 정당 활동의 제한, 재외선거, 정치자금, 후원회를 통한 후원금 모금, 선거 여론조사 등의 내용이 실려 있고, 선거비용 보전 안내서에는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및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와 관련하여 보전 청구 방법, 선거비용 및 보전 항목 일람표, 통상 거래가격 결정 내역 등의 내용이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해당 자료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 자료실에서 내려받을 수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예비후보자를 위한 선거사무 안내 영상과 예비후보자, 후보자, 회계 책임자를 위한 정치자금 회계실무 안내 영상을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유튜브와 선거연수원 온라인 교육포털에 게시했습니다. 선거사무 안내 영상은 네 편으로 예비후보자 등록, 선거운동 및 위반 행위 예방 단속, 후원회를 통한 후원금 모금 안내, 선거 여론조사의 이해 등으로 구성되어 있고, 정치자금 회계실무 안내 영상은 다섯 편으로 정치자금 수입 지출 처리, 후원회 및 후원금 모금, 회계관리 프로그램 활용 방법 등을 안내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보험심사평가사 최승현입니다. 어, 지금 기존에 보험, 보험을 가입이 되어 있으면 보험을 심사하고 제가 평가를 해서 중복으로 보험이 가입되어 있거나 아니면 보험료, 불필요한 보험료가 이제 가입이 되어 있으면 보험료 절감 서비스를 도와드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보험심사평가사 자체가 많이 알려져 있지 않은 상황이라서 막 의뢰가 많이 들어온다는 것보다 예를 들어 제가 상담을 했으면 그분으로 인해서 소개가 많이 들어오는 그런 소개업으로 지금 일을 하고 있어요. 네, 여보세요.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 네, 통화는 가능하실까요? 많이 아프셨을 때 저한테 도움을 받고 굉장히 고마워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우시는 어머님들도 굉장히 많으시고요. 어머님, 아버님들이 십만 원 버는 거랑 그거에 대한 값어치가 좀 저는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아무래도 그 부분에 있어서 보험료를 이제 많이 내시고 내가 받을 수 있는 게 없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좀 많이 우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 일을 하면서 보람을 느낄 때는 청구를 도와드릴 때 제일 보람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작은 <laughs> 금액이라도 좀 제대로 청구를 해드리기 위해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좀 보람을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코로나가 삼 년째 진행 중이고 있는데 제가 지금 제일 크게 느끼고 있는 그런 것들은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코로나 전에도 고객님들 만나면서 진심으로 대하고 자주 만나뵈면서 이제 그런 소통들도 자주 하게 할 수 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머님들이 아무래도 코로나가 점점 심해지고 저 같은 경우에 사람을 너무 많이 만나다 보니까 집에 오시는 걸 약간 이제 꺼려 하시거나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서로한테 조심스럽게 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마음이 너무 아프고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제 고객님들, 저희 가족들, 제 주변 사람들 모두 안 아프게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제가 제일 한가해야 좋은 거니까요. <laughs>
오늘 한국선거방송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